안녕하세요. 정진그린에너지입니다.
태양광 설비, 아직도 오해하고 계신가요? 여전히 많은 분들이 태양광 설비에 대해 막연한 불안감이나 잘못된 정보로 인해 설치를 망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 오는 날은 아예 발전이 안 되지 않나요? 설치하면 관리가 너무 힘들다던데요. 같은 질문들은 실제로 자주 듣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태양광 설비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를 중심으로 그에 대한 진실을 명확히 짚어보겠습니다. 태양광 설비, 과연 안전하고 무해할까? 패널은 햇빛을 받아들여 전력으로 변환하는 기능을 하죠. 전기를 생산하다 보니 안전성과 인체 유해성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사업장 옥상에 대형 패널을 설치하려는데 전자파로부터 안전한가요? 중금속과 같은 부분에서는 유해한가요? 이러한 질문들이 대표적으로 당연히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입니다. 모듈의 경우 반도체 소자 광전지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전자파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다만 전기에너지로 변환하는 과정 중 인버터에서 소량 생성되는데요. 국립전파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인버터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는 약 영 점 영칠구 밀리가우스로 나타났습니다. 인체의 무해한 수준이 육십이 점 오 밀리가우스와 비교했을 때 현저히 낮은 수준이죠. 가정에서 흔히 사용하는 제품과 비교하면 티비는 영 점 일, 노트북이 영 점 영팔인 점을 감안하면 인체에 영향을 줄 만큼의 전자파가 나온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태양광 발전은 날씨가 흐리면 무용지물일까? 많은 분들이 태양광 발전은 맑은 날에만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태양광 패널은 흐린 날이나 겨울철에도 일정 수준의 발전이 가능하며 실제로 독일처럼 연중 흐린 날이 많은 국가도 태양광 보급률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최근의 기술 발전으로 고효율 모듈이 도입되어 일조량이 부족한 지역에서도 충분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은 환경을 오염시킬까? 일부에서는 태양광이 시간이 지나면 유해 폐기물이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태양광 패널은 평균 이십오 년 이상의 수명을 가지며 이후 폐기 시에도 대부분의 자재인 유리, 알루미늄, 실리콘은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태양광 패널 재활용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있으며 한국 역시 관련 제도가 점차 정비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태양광은 이산화탄소 배출이 거의 없고 설치 후에도 추가 연료 소비가 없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볼 때 환경에 매우 긍정적인 에너지원입니다.
태양광, 눈부시고 시끄럽다. 대형 패널을 설치하게 되는 경우 빛 반사로 인해 주변에 피해를 입히지는 않는지, 심한 소음이 일어 생활에 지장을 주지는 않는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외관상 겉면이 유리처럼 반질반질하기 때문에 빛이 반사되면서 심한 눈부심이 발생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먼저 햇빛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빛을 반사하기보다 최대한 빛을 흡수해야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줄이기 위해 표면 반사를 억제하는 코팅을 적용하거나 빛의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특수 유리를 사용하는 방법이 활용되고 있죠. 이렇듯 현재의 태양광은 경제성, 환경성 등 모두 갖춘 대표적인 재생에너지입니다.
지금까지 정진그린에너지였습니다. 무료 상담 가능하오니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